네, 안녕하세요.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 오토튜브 토마형 인사드립니다. 한 유튜버 분이 쓰리유에스라는 분이 있는데, 네, 그분이 이제 영종도에 오셔서 오프로드 코스 그리고 차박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곳을 이렇게 한번 가보신 적이 있더라고요. 영종도에서 한 산지 한 십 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또 제가 아는 곳이에요. 그래서 또 아는 곳이 나왔는데 안 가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프로드 코스인데 지금 삼이공디를 타고 한번 <laughs> 가보려고. 거기가 원래 이제 인천공항이 지어지면서 장애구릉 제거공사라고 해서 비행기가 뜨고 내리려면 장애물이 없어야 되는데 장애물이 산이 몇 개가 있어서 산을 절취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절취하고 지금 이제 그 남은 부분이 공원화돼 있어요. 사람들도 별로 안 다니고 해서 이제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이 좀 가끔 와가지고 오프로드도 즐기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는 동안 뭐 잠깐 좀 떠들어 보죠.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삼이공디인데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차 좋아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지이십 삼이공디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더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운전하는 게 조금 더 낫거든요. 이게 이 차가 나왔을 때만 해도 되게 부드럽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전작에 비해서. 근데 그래도 어떤 삼이공디만의 드라이빙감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행 삼이공디는 완전히 되게 부드러운, 정말 부드러운 그냥 일반적인 세단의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타이트한 주행을 즐기고 싶다면은 삼이공디 스포츠, M 스포츠팩, 음, 아니면 뭐 삼, 삼삼공 아이인가? 있잖아요. 가솔린 모델. 그걸 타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 차는 절묘하게 그걸 맞춘 것 같아요. 어떤 부드러움과 좀 스포츠 세팅, 그 중간을 좀 잘 좀 맞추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같이 일반인들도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근데 잔고장이 되게 여태까지는 잔고장이 뭐 썩 많지 않았는데 몇 가지가 또 있어요. 삑거리는 소리가 브레이크 쪽에서 난다든지 아니면 백미러가 그 후진을 할 때 내려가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 내려가더라고요. 아래를 비춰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정비를 한번 받아봐야겠죠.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나요? 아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려우시죠? 그래도 우리나라는 좀 잘 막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인데, 사실 지금 제가 휴직 중이에요. 아, 휴직하면서 해외여행도 한번 가보고 해보고 싶었는데, 아, 휴직과 동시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나는 바람에 그냥 이렇게 영종도 안에서 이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이 영종도가 도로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같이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 번씩 이렇게 드라이브를 해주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이 서울 사람들은 절대 느낄 수 없는, 서울에서 이런 느낌 느끼려면은 새벽에 나가야 되잖아요. 드라이빙하기가 좋은 곳이고, 그래서 이렇게 폭주족들이 많은가 싶어요. 예전에는 정말 아, 슈퍼카 많이 타고 오셨는데 요새 단속도 강화되고 하니까 요새는 좀 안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주민 입장에서 보면은 그 소리, 그 슈퍼카 소리 되게 시끄럽거든요. 새벽에 나면. 그러니까 한 대가 아니고 여러 대가 다니고 하니까. 얼마 전에 제가 그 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이 현대차가 가격을 어느 순간 좀 안 올렸었죠. 좀 이렇게 올리는 폭을 자제했었어요. 그때 수입차 공세가 엄청 심할 때 자제했었는데, 사실상 이제 수입차는 여기가 좀 한계치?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가 자신감을 얻었는지, 어, 신차를 낼 때마다 수백만 원씩 가격을 올려, 쳐 올리고 있습니다. 참 따라가기 힘들죠, 차값이. 정말 이제 이제는 현대차도 탈 사람 타라 뭐 이런 좀 배짱? 배짱 영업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수입차가 좀 꺾인 거? 근데 수입차가 꺾였다고 생각해도 음, 그 점유율은 그렇게 또 많이 안 꺾였어요. 점유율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입차에 요 몇 년 동안 있었던 그 수입차의 문제들, 그 문제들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현대기아가 저렇게 계속 가격을 올리고 있는 것은 대적할 자가 없다는 그런 자신감인 것 같거든요. 르노 삼성, 그리고 쌍용, 그리고 쉐보레, 얘네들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렸어요. 르쌍쇠 완전히 다 물어, 무너져 버렸는데, 그나마 이제 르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엑스엠쓰리가 흥행을 하는 바람에 어느 정도 숨통을 틔웠죠. 그래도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랑 판매량이 비슷해요. 네. 만대? 월만대? 제네시스라는 프리미엄 브랜드 하나로도 르노 삼성이 감당이 가능한 거라는 얘기죠. 대적할 만한 브랜드가 없다 보니까 배짱 영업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요즘 들어요. 어, 르노 삼성이랑 쉐보레랑 그리고 쌍용 얘네들을 좀 살려줘야 돼요. 마음에 안 든다고 망해라 이래버리면은 현대기아가 나, 독과점이 돼버리잖아요. 독과점이 돼버리면 정말 문제가 좀 그런 문제가 생길 거고. 야, 그 지금 보면은 현대기아 차는 폭스바겐이랑 가격이 비슷해요. 아, 폭스바겐은 독일의 대중 브랜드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폭스바겐이라는 브랜드는 수입차잖아요. 수입차와 가격이 비슷하다는 것은 문제가 있죠. 네, 문제, 큰 문제입니다. 지금 저는 영종도 쪽에 이 해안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한 십몇 년 동안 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 도로를 좀 오픈카 타고 달리고 싶다. 오픈카 타고 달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느새 이렇게, 예, 나이를 먹고 오픈카는 이제 절대 타지 못하는 그런 나이가 돼버렸습니다. 절대까지는 아니지만 참 타기 힘든 나이가 돼버렸죠. 애도 셋이나 되고. 인생이 이렇게 빨라요. 와, 시간 진짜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제가 여기 온 지도 그렇게 됐네요. 저는 항상 그 어렸을 때부터 되게 화려한 도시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학교도 그렇게 번화한 곳에서 나오질 않았고, 그래서 취직을 하면서도 또 시골에서 이제 첫, 처음으로 발령을 받아서 시골에서 이제 근무를 했고, 완전, 와, 거기, 저는 <laughs> 그 동네는 정말 어떠냐면 충청도 지역인데 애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십 대가 없어요. 그 동네 나가보면 다 어르신들. 그러니까 저 뭐 당시 이십 대 이제 중반, 이십 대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는 나이였는데 얼마나 제가 지루했겠습니까? 도대체 무슨 영광을 보겠다고 여기서 이렇게 이러고 있나. 빨리 도시로 가고 싶다. 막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그래서 처음에 이곳에 발령을 받았다고 했을 때 냉큼 왔거든요. 근데 웬걸? 여기도 이제 말만 인천이에요. 말만. 처음에 저 처음 왔을 때 전철도 없고 말만 인천이더라고요. 근데 어느새 여기서 이렇게 결혼도 하고 자리 잡고 살고 있네요. 그래도 그때보다는 많이 이제 좀 발전을 해가지고 사람들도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지금 이곳이 한 인구가 조금 있으면 십만이 넘는다고 하거든요. 조그만 섬에 이 정도 인구, 그리고 그 인구들이 대부분 하늘도시나 신도시 쪽, 그러니까 하늘도시 아세요? <laughs> 이런 곳에 이제 좀 그 모여 살고 있으니까 많이 도시화가 됐죠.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동경? 동경을 했던 그런 뭐냐 하면 이 쓰레빠 신고 극장을 가보는 거예요. 쓰레빠 신고 극장을 가보는 게 제 로망, 로망이라고 해야겠네요. 로망 같은 거였는데, 어, 저희 동네에 지금 극장이 조그만 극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대형 멀티플렉스도 조금만 더 나가면 있고, 조만간 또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대형 멀티플렉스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곳에 진득하니 살다 보니까 어렸을 때 로망으로 생각했던 것들을 그런 게 실현이 되네요. 그래서 그런 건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있습니다. 그런 느낌이. 이 서울 같은 그 대도시에 살고 싶은. 그나저나 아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그 공항에 가보면 정말 직원들밖에 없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이 병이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요즘에 그런 생각을 자주 해요. 과연 우리가 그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자주 하고요. 어, 지금 없어진 이제 많이 직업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다잖아요. 이 직업들이 다시 생길 수 있을까? 저희는 정말 되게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백 년 후쯤 교과서에 나올 만한 그런 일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대공황 같죠? 대공황. 그런 느낌이 들고, 이 유튜브를 하면서 시승 같은 것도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사실. 그래도 제 지인을 보면은 한 뭐 이삼천 명 넘으면 뭐 브랜드에서도 이제 시승 요청이 들어오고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트레일블레이저 한 대, 예, 요청이 왔었어요. 근데 그것마저도 지금 선정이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지금 시승 영-, 뭐 시승 영상이 채널에 몇 개 올라와 있잖아요. 그거 제 마음대로 한 겁니다. 그래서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마음대로 그냥. <laughs> 아무래도 영상 이제 시승 요청이 들어와서 하는 영상들은 좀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좋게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뭐 유명 채널들도 보면은 딱 보이잖아요. 예, 어느 브랜드에서 이제 협찬을 많이 해주고 있구나. 그 느낌이 딱 오잖아요. 막 그냥 어, 자기가 구해서 한 차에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신랄하게 까면서 음? 해, 특정 브랜드에는 막 살랑거리잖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솔직히. 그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지금은 그냥 제 마음대로 하는데, 만약에 이제 제가 어떤 브랜드에 대해서 되게 좀 살랑거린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얘가 협찬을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무리 없을 겁니다. <laughs> 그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 차 좋아하거든요. 차 좋아하긴 하는데 아무리 좋아해도 제가 유튜브를 왜 하겠습니까? 또 이게 이제 하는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정 뭐 좀 돈이라도 조금 벌고 싶고 하니까 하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하는데 차라리 협찬을 받으면 그거 막 그냥 신랄하게 깔 수가 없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시승기가 생각보다 참 좀 어려워요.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혼자 이렇게 하면은 카메라에다 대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쉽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다. 네, 이쪽입니다. 들어갈게요. 아, 이렇게. 음, 여기를 길을 막네, 이제. 저기 다 들어갈 수 있었는데. 딱 보면 어떠세요? 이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
좋잖아요. 근데 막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저쪽으로 공항도 보이는데 지금 이래가지고 참 안타깝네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서 무슨 좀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걸 막아놨네요. 저 안 막아놨으면 정말 한번 삼이공 디로 오프로드를 한번 뛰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저기 막혀 있어서 그건 불가능합니다. 네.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테지만 저는 차가 두 대가 있습니다. 이 차랑 알페온 이렇게 두 대가 있는데 둘 다 아쉽게도 감가상각이 심하죠. 사실 이 BMW 320d 같은 경우에는 감가상각이 그렇게 심한 차는 아니었어요. 되게 좋았죠. 가격 방어를 정말 잘하는 차였습니다. 일 년에 감가상각이 한 사오백? 그 정도밖에 안 떨어지는 차예요. 그러니까 되게 인기가 좋았고, 그 화재 사건 나기 전까지는 굉장히 인기가 좋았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좋았고 그랬던 차인데 그 화재 사건이 많은 걸 바꿨죠. 네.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비엠더블유가 화재 사건 때 대처를 잘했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돈을 쏟아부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회사 차원에서 수습을, 그렇게 수습을 열심히 하는 회사가 잘 없죠. 잘 없습니다. 진짜, 진짜 없습니다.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상을 제대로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조치를 제대로 안 하고 그냥 거의 철수하다시피 물러났다가 잠잠해지니까 다시 이제 신차를 내고 있죠. 그거를 저는 나쁘죠. 되게 나쁜데 어찌 보면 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기업 입장에서는 이득을 위해서 법을 이용하는 거고, 그래서 비엠더블유가 또 좀 기특해 보이는 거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수습하는 모습. 물론 이제 당하신 분들은, 피해를 받으신 분들은 그 입장에서는 부족하죠. 차가 불이 났는데 굉장히 부족할 겁니다. 근데 또 현실이라는 게 있고, 비엠더블유는 그 주어진 현실 안에서 하여튼 최대치로 예, 한국 시장에 성의를 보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한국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도 비엠더블유가 가장 많이 투자를 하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제가 잘 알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비엠, 그 벤츠라는 게 아무래도 라이벌이니까 비교를 하게 되는데, 예, 벤츠에 비해서는 되게 열심히 이제 한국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도 저는 비엠더블유를 뭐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차가 또 제 성향이랑은 좀 맞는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 자체가 좀 날렵하죠, 차가. 이 삼이공 디도 상당히 핸들링도 그렇고 날카롭습니다. 운전하는 게 직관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비엠더블유를 벤츠보다 좀 더 좋아하는데, 벤츠도 좋죠. 차는 벤츠인데 저는 그렇다는 겁니다. 비엠더블유 쪽이 조금 더 마음에 들고, 이 삼이공 디 에프 삼십이 나올 때부터 저의 드림 카는 이 차였어요. 네, 언젠가 블로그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많이 이 차를 갖고 싶다 갖고 싶다 계속 생각을 했었고 결국에는 이제 갖게 되었는데, 비록 에프 삼십의 라이프 사이클 막바지쯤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니까 막바지쯤 이 차를 사게 됐지만, 그래도 어떤 하나의 인생에서 목표를 정해놨던 것 중에 하나를 이룬 순간이어서 정말 기분 좋았었거든요. 그러면서 어떤 그 수입차에 대한 욕심 같은 게 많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차에 대한 욕심, 뭐 욕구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사라졌죠. 수입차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없잖아요, 솔직히. 뭐 분명히 차는 뭐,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 이런 차들은 현대차에 비해서 확실히 노하우가 더 있어요. 드라이빙에 대한 어떤 감각을 이끌어내는 그런 노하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현대기아차가 아무리 많이 쫓아왔다고 하더라도 백 년 넘게 쌓여온 노하우 같은 거는 현대차가 아직은 못, 못 쫓아가죠. 비슷하게는 하고 있지만. 근데 레이싱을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렇게 그냥 운전하고 다니는 건 현대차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뭐 이 차가 제 인생에서 마지막 수입차다. 제 와이프는 너나 그렇게 해라. <laughs> 자기는 이제 돈 벌면 좋은 차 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차가 이제 마지막이다. 다음은 국산차 쪽으로 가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요즘 차값이 올라오는 걸 보니까 아까 했던 말이랑 일맥상통하는데, 어, 이렇게 차값이 올라오면 굳이 국산차를 탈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정비에서 똑같죠. 근데 정비 봐봐요. 뭐 차가 고장나서 서비스 센터 가. 가면 서비스 센터에서 뭐라 그래요? 어, 무슨 잘못인지 모르겠다 그러죠. <laughs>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다 그래. 이거는 수입차나 국산차나 정비 실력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다음 차도 수입차로 갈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로 갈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좀 자꾸 드네요. 소렌토 가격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하위 등급은 쌉니다. 근데 아니 기왕 차를 탈 거면 어떻게 깡통만 타요. 편의사양도 좀 넣고 해야지. 근데 편의사양 좀 넣고 하면은 뭐 사오천만 원에 쭉쭉 가더라고요. 사오천만 원이면 뭐 예를 들어서 티구안 올스페이스 이런 차들은 어, 소렌토랑 가격이 비슷해요. <laughs> 그 차도 꽤 크거든요. 휠베이스 같은 거 이렇게 제원 살펴보면 좀 길어요. 차가 좀 길어서 실내 공간 면에서도 뭐 크게 떨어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어디까지 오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한도 끝도 없이 올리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수입차는 거의 가격을 안 올리고 있거든요. 물가 상승, 물가 상승비?
그 정도만 지금 조금씩 올리고 있단 말이죠. 근데 제네시스 지에이티의 예를 들자면 한 오백만 원 오른 것 같아요. 풀 체인지 하면서 가격을 그렇게 확 쳐 올린 것 같죠. 독일 삼 사는 십몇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차들이. 오히려 그때는 물가 대비 보면 지금보다 훨씬 더 비쌌던 거죠. 가격 상승을 최대한 억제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제 정말 우스갯소리처럼 진짜로 야, 나 돈 없으니까 수입차 타야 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다니까요. 진짜. 와, 이런 건 좋죠. 이런 코너링에서 이런 느낌은 정말 비엠더블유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얼마 전에 저 드론을 사려다가 사기를 당했어요. 알고 봤더니 되게 큰 중국 조직. 돈은 못 찾을 것 같습니다. 이 보이스피싱 조직한테 당한 거라 돈은 못 찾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놈 잡, 좀 꼭 좀 잡고 싶네요. 아, 진짜 창피하고 정말. 이 드론이 있으면 드론으로 차를 위에서 찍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영상이 좀 더 풍성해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사려고 했는데 이렇게 사기를 당하고 보니까 앞으로 한동안은 <laughs> 드론 근처에도 못 갈 것 같아요. 제 날씨가 좀 좋으면 여기 한번 쫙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쪽으로 인천대교랑 저쪽 송도 날씨 좋은 날은 되게 멋있어요, 여기가. 근데 날씨가 이렇게 별로 안 좋네요. 이 유명 유튜버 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쉴 새 없이 떠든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좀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채널이라는 게 있고, 이렇게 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영상을 올리고 또 누군가는 봐주시고, 이게 정말 재밌는, 재밌는 시대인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방송국이잖아요. 옛날 같으면은 방송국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개인들이 이렇게 하는 세상, 참 재밌는 세상인 것 같고 정말 많은 것들을 이걸 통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추천 영상 한 번씩 감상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시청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